안녕하세요, 은원입니다. 오늘 비 오는 토요일이에요. 네, 비가 많이 온다고 예보가 돼 있었는데, 아, 정말 비가 많이 오네요. 아, 오늘 콜을 좀 더 빨리 잡고 싶었는데, 아, 마땅히 콜이 안 떴습니다. 그리고 비가 많이 오는데도 단가가 다 비슷비슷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콜 못 잡고 있다가 아, 지금 잡고 나왔는데, 와, 비가 엄청 많이 오네요. 네, 다산동 가는 콜 잡았고요. 다산동 가서 네, 이어갈게요. 네, 다산동 왔습니다. 아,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 거의 다 와가지고 비가 조금 주춤하는 것 같더니 또 <laughs> 엄청 많이 와요. 네. 아, 이럴 때는 이제 더 안전운전 해야죠. 네, 천천히 왔고요. 자, 대기해서 콜 잡아보겠습니다. 예, 멘트하고 조금 있다가 요 콜 잡았습니다. 어, 다산동에서 다산동 가는 콜이고요. 어, 프리미엄 이백오십 점 주네요. 제가 아직 레드를 못 찍어가지고 일단 점수 많이 줘서 <laughs> 예, 잡았고 다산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네, 다산동 왔습니다. 예, 여기 이제 좀 올라가면 도농역 있어요. 예, 도농역 쪽으로 갈 거고, 이제 손님이 이제 가족 분들이셨어요. 콜들 뜨고 있는데, 네, 가족분들이셨는데, 예, 자녀분들이 좀 이제 어리고, 예, 그래가지고 비도 오고, 어, 이제 천천히 이제 안전운전해서 왔는데, 그 이제 부부 고객님이시잖아요. 부부 고객님이 아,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막 그 어려 보인다고, 예, 그래가지고 뭐 이십 대인 줄 알았다고 하시는데, <laughs> 그래서 그리고 운전도 잘한다고 뭐, 뭐 잘생겼다고 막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좀 부끄럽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뭐 이런저런 얘기 나누면서 왔고요. 아, 그리고 이제 아파트 단지 빠져나오는데 핸드폰 보면서 걷다가 아우, 그 벤, 벤치가 있는지 모르고 벤치에 지금 정강이를 제대로 쪘습니다. 아우, 엄청 아프네요. <laughs> 폰 보고 걷는 거 조심하십시오. 어우, 정강이를 아주 그냥 제대로 쪄가지고 이거는 피멍이 들 것 같아요. 어, 아우, 아프네요. 예. 이제 도농역 쪽으로 가가지고 대기해 보겠습니다. 콜은 이 구리역 쪽 이쪽에서 많이 나올 텐데, 오, 도봉동. 도봉동. <laughs> 도농역 쪽에서 한번 대기해 볼게요. 좀 대기해 보다가 안 뜬다 싶으면 뭐 구리역으로 이동하든지, 예, 이동하겠습니다.
네, 도농역까지 이동 안 하고 여기 그 가은, 가온마을 살짝 위에도 작게 이렇게 상가 먹자가 있거든요. 공용주차장도 하나 있고, 여기서 콜 잡았던 기억도 있어서 그냥 대기하고 있는데, 아, 그렇게 멀지 않은, 네, 인근에서 콜이 떴습니다. 서래마을, 네, 서래마을 가는 콜이고 서래마을 쪽 가서 이어갈게요. 여기 반포동 서래마을 인근 왔습니다. 아, 또 고객님이랑 또 이런저런 얘기 많이 나눴어요. 아, 되게 이제 열심히 일을 하셨던 이제 말씀을 해주시면서 공부도 많이 하고 이제 열심히 살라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 정말 좋은 말씀 많이 듣고 왔습니다. 예, 또 이런저런 말씀 많이 해주셔서, 예, 도착해가지고 고객님께서 또 이제 사만 원짜리 콜이었는데 팁으로 만 원을 주셨어요. <laughs> 오만 원짜리 주셔가지고, 예, 거스름 돈 드리려고 했더니 됐다고, 예, <laughs> 비 오는데 고맙다고 팁 만 원 주셨고, 아, 저는 이제 여기 서래 마을 인근인데, 어, 대기 좀 해보다가 콜 안 뜬다 싶으면은 뭐 이제 강남으로 들어가도 될 것 같고요. 더 이제 뭐 논현동이나 신사동이나 역삼동이나 일단 좀 대기 좀 해보겠습니다. 비는 빗줄기가 좀 그래도 어, 얇아졌어요. <laughs> 아까는 이제 굵은 빗줄기가 많이 내렸는데 이제는 좀, 어, 비가 덜 오긴 하는데, 아, 좀 그쳤으면 좋겠는데, 예. 일단 대기 좀 해보겠습니다. 서래마을 쪽에서 요 콜을 잡았습니다. 서초동 갔다가 구기동 <laughs> 구기동 가는 콜이에요. 근데 구기동이 착지가 좋진 않죠. 예. 구기동에서 버스 살아있으면 빨리 타고 나와야 될 것 같고, 구기동 가서 이어갈게요. 예, 구기동 왔는데요. 시간이 많이 갔죠. 시간이 한 시가 다 됐습니다. 아, <laughs> 버스도 다 끊겼어요. 예. 아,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렸냐면 경유지에서, 경유지에서 대기가 있었습니다. 경유지에서 이제 일행분이랑, 어, 이제 막 예, 대화를 하는데 좀 내용이 좀 무거운 내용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대화가 좀 길어지길래 아, 뭐 좀 얘기하다 가시겠지 했는데 <laughs> 얘기가 좀 많이 길어졌습니다. 예. 아파트 단지 안에 이제 차 세워놓고, 아, 뭐, 뭐 이렇게 짐도 내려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그 이제 출입구 앞쪽에서 말씀을 나누시는데 되게 길어졌어요. 그래가지고 한 삼십 분 정도? 네, 삼십 분 정도 대기한 것 같고요. 그래서 자꾸 이제 <laughs> 얘기가 길어지니까 제가 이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가서 말씀을 드렸어요. 더 이제 말씀 좀 길어지실 것 같으면 말씀 다 끝나시고 가실 때 대리운전 다시 한번 호출하셔라 이럴라 그랬는데, 제가 가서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아 가자고 하면서 오시더라고요 바로. <laughs> 그래가지고 삼십 분, 삼십 분 좀 넘게 대기했을 거예요. 예, 그러고 왔는데 원래 여기 오면은 빨리 버스를 타고 빠져나갈라 그랬어요. 구기동 오면. 근데 <laughs> 지금 버스가 끊겼습니다. 아, 지금 아, 참. <laughs> 버스가 끊겨가지고 일단 예, 두 다리로 걸어가야 될 것 같고요. 대기비는 이만 원을 받았습니다. 예. 한 삼십 분 정도 대기해서 이만 원 받았는데, 이만 원 말씀드리고 제가 좀 사정 설명을 하고 만 원 더 해가지고 삼만 원을 받으려고 했어요. 지금 버스도 끊겨가지고 택시를 타고 간, 가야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처음에 이제 이만 원 먼저 말씀을, 이만 원 주셔도 되는데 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사정 설명을 하려고 했더니 이만 원 주시고 그냥 듣지도 않고 가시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가지고 이만 원 받았고요. 아, 지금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왔는데 버스가 지금 다 끊긴 것 같아요. 예. 아까 저기 지금 들어올 때 그때 버스가 한 대 있었는데 그게 막차였던 것 같고, 아, 예, 이게 막차였던 것 같네요. 지금 버스가 없고 일단 좀 <laughs> 걸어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꼬이네요. 네, 우선 요 콜, 일산 대화동 가는 콜을 잡았고요. 네, 지금 택시, 지금 제가 택시를 불렀어요. 예, 택시비 꽤 많이 나오는데 할증 붙어서. 아, 그래도 일단 어차피, 그러니까 불광동이나 아니면은 이제 종로 쪽, 경복궁 쪽으로 택시 타고 나가려고 했는데, 이왕이면 그냥 콜을 잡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콜 잡고 지금 고객님한테 시간 양해 좀 구해놓고 지금 택시 호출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일단 대화동 가서 이어갈게요. 아, 저는 지금 풍무동에 있습니다. 풍무동. 아니, 대화동을 잡았는데 왜 풍무동에 있느냐? 아, 원삼면 <laughs> 콜이 뜨네요. 원삼면은, 아, 원삼면은 힘듭니다. 예, 원삼면은 힘들어요. 제가 왜 풍무동에 있냐면, 아, 제가 대화동을 갔어요. 뭐 착변이 된 게 아니고 그냥 택시를 타고 부랴부랴 이제 갔는데 손님이 솔직히 많이 기다리셨어요. 예, 손님이 거의 한 이십 분? 이십 분 정도 기다리신 것 같아요. 예, <laughs> 많이 기다리셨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만나가지고 출발해서 가는데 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가는데 어 이제 제 옆에 조수석에 타시는 손님이 이제 차 주시면서 뒤에 또 다른 일행분들이 계셨는데, 어, 그 다른 일행분 한 분이 또 지금 대화동에 가가지고 거기에 또 이제 그 일행분 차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또 대리를 호출해가지고 어, 어디 풍동 들렸다가 풍동 들렸다가 거기 운정 쪽, 예, 운정 파주 쪽 가는 이제 또 호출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었고, 지금 차주님 같은 경우는 일단 대화동까지 가는 거는 손님이 부른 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일행분이 불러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대화동에서 또 이제 대리를 호출해서 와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얘기를 하는데 제가 그랬어요. 아, 그럼, 그러시면, 그러시면 제가 왔을 때 대화동에 갔을 때 콜이 별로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시면 한번 대리를 호출하신 다음에 안 잡히는 쪽을 제가 가겠다. <laughs> 안 잡히는 쪽을. 아, 진짜 이분은 이제 차주님은 집이 김포라고 풍무동이라고 하셔가지고, 그럼 풍무동 가는 콜이랑 그다음에 거기 대화에서 풍동 찍고 운정 가는 콜 중에서 그 안 잡히는 걸 잡겠다, 제가 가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자유로 타고 쭉 가다가 거의 다 와가지고 이제 대리 호출을 불렀는데 풍동 찍고 운정 가는 콜은 금방 잡혔어요. 근데 여기 풍무동 오는 콜이 안 잡혀가지고 제가 요걸 왔습니다. 예, 요걸 그냥 그대로 어차피 같은 차니까 쭉 왔고, 와가지고 이제 그 추가 요금 있잖아요. 추가 요금으로 사만 원을 주셨어요. <laughs> 저는 한 삼만 원 생각했거든요. 삼만 원 생각했는데 사만 원 주셔가지고 어우 많이 주신다 그랬더니 아우 자기도 기분 좋게 왔고 또 어차피 호출 대리도 불러가지고 기다리고 하느니 어, 잘 왔다고 하시면서 사만 원을 주셨습니다. 예. <laughs> 그래가지고 구만 원짜리 콜이 됐죠. 아, 대화동 찍고 여기 풍무동 오는 콜. 아, 그리고 그 출지 갈 때는 택시비가 만 오천팔백 원 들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그냥 빈 택시를 잡으면 만 원 좀 넘게 나오는 금액일 텐데 카카오 택시로 불러가지고 호출 비용 오천 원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그 부르고 근데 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 제가 불러가지고 잡으신 택시기사님이 앞에 손님 운행이 끝난 상태가 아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직 운행이 안 끝났는데 가가지고 이제 전 손님 내려놓고 부르고 이제 저한테 오느라고 시간이 더 걸렸어요. 그 사이에 기다리는 동안 빈차가 몇 대 지나갔는데 <laughs> 아, 또 그걸 잡을 순 없으니까, 예, 그래가지고 기다렸다가 가가지고 제 손님, 예, 대리운전 제 손님이 좀 대기 더 기다리셨고 그렇게 저렇게 해서 여기 풍무동으로 왔습니다. 예. 오, 그래도 콜이 좀 떠요. <laughs> 일단 지금 비도 오고 뭐 당연히 이제 서울 가는 버스는 없고 하니까 풍무사거리 쪽에서 한번 대기해서 콜 한번 잡아볼게요. 요 콜 잡았습니다. 의정부 호원동 가는 콜이에요. 호원동 가서 이어갈게요.
예, 호원동 왔습니다. 아, 호원동 왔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린 게 출지가, 예, 출발지가 좀 잘못돼 있었어요. 아니, 갔는데 이렇게 무슨 고물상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길 안내하는 게. 그래가지고 들어갔는데 쭉 들어가니까 막혀 있고 울타리가 있고 <laughs> 울타리 위에 이게 철조망이 있고, 예, 거기를 이제 넘어가면 또 다른 아파트고 막 그래가지고 아, 계속 전화를 몇 번 드렸어요. 그랬더니 뭐 어디로 와라 어디로 와라 하시는데, 그래가지고 결국 이제 겨우겨우 찾아가지고 출발하느라고 그 손님 만나는 데까지 한 십오 분 걸린 것 같아요. <laughs> 십오 분 이상 걸린 것 같은데, 근데 그래가지고 왔고 또 손님이랑 이런저런 대화를 했어요. 예, 저보다 또 젊은 고객님이셨는데, 어, 사업을 이렇게 장사를 하고 계셔가지고 또 이런저런, 예, 얘기 나누면서 왔습니다. 아, 저는 이제 여기 호원동이고 백육 번 버스 첫 차가 네 시 좀 넘으면 떠요. 지금 보면은 네 시 십칠 분에 이쪽 앞에 지나가는데 여기까지도 거리가 좀 되거든요. 제가 걸어가가지고 뭐 집 쪽으로 가는 콜 뜨면 잡으면 될 것 같고요. 안 뜨면 버스 타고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동할게요. 여기 백육 번 버스 정류장 다 와 가는데 요 콜 잡았습니다. 요 콜이 몇 번 업이 됐어요. 처음에 삼만 이천 원, 삼천 원 시작됐나 그랬는데 조금씩 뭐 천 원, 이천 원씩 올라가지고 잡았고, 요 콜 말고 화정동 가는 콜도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사만 원에서 또 사만 뭐 이천 원, 삼천 원 이렇게 오르다가 사만 오천 원 되고 빠졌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화정동을 갈까 다산동을 갈까 하다가 다산동을 잡았습니다. 예. <laughs> 다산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다산동 왔습니다. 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어요. <laughs> 일단, 어, 출지 가는 것부터가 좀 오래 걸렸습니다. 예, 출지 가는 게 이제 그 티맵 상으로는 가면은 이제 들어갈 수 있게끔 보였는데 문은 잠겨 있고 아파트 문이 이제 삥 돌아서 뒤로 들어가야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출지 가는데도 시간이 좀 걸렸는데 좀 대기가 있었어요. 아파트에서 이제 고객님 내려오신다고 하셨는데 대기가 좀 있었어요. 예, <laughs> 좀 이따 내려오셨고 다 왔는데 아파트에 주차할 데가 없는 거예요. 지하 이 층 다 돌고 지하 일 층 다 돌고, 그래서 결국 나와가지고 또 큰 사거리 몇 개 지나가지고 딴 데 대느라고 또 신호는 신호대로 걸리고 <laughs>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 원래 운행 예상 시간 이십사 분짜리 콜이었는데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일단 저는 지금 여기 있고 제가 저번에 여기 쪽 이 건물에서 투루카 타고 복귀하려고 그랬는데 한 대가 제 앞에서 슝 갔죠. 지금은 두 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투루카 타고 복귀할 예정이고요. 그때 그래서 버스 기다리다가 여기 위쪽에서 그때 또 회덕, 예, 회덕동 거기 덕계동 가는 거, 예, 고콜 잡고 올라갔었죠. <laughs> 그때 양주 세 번 들어갔죠. 그래가지고 양주 가야 되나 막 그랬었는데 오늘은 여기서 투루카 타고 복귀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지금 차계부를 하나도 정리를 못했어요. 오늘 막 비 맞으면서 막 돌아다니면서 바빠가지고 <laughs> 좀 정신이 없어서. 아, 그래서 일단 어, 차계부를 정리를 좀 하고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고 보니까 제가 오늘 얼굴을 한 번도 <laughs> 보여드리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이제 다산동 그 투루카, 아, 차고지 쪽으로 좀 걸어가고 있고요. 아, 오늘 지금 비가 그래도 줄기가 좀 줄어들었습니다. 막 많이 오다가 좀 줄어들었다가 막 왔다 갔다 했는데, 그래도 제가 처음 이제 첫콜 잡고 나올 때 비가 굉장히 많이 와가지고 막 바지도 다 젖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좀 덜 오다가 많이 오다가 막 그랬는데 오늘 진짜 정신없이 좀 다녔네요. 아, 제가 스포츠 구기 종목을 되게 좋아해요. 구기 종목을 좋아하는데, 아, 오늘 그 구기동 콜 때문에 구기동이 싫어질 뻔했습니다. <laughs> 아, 구기동에서 이제 경유지에서 대기가 너무 길어져가지고 말렸죠. 말려가지고 구기동에서 아, 좀 그러니까 멘탈이 좀 흔들렸는데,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냥 택시 타고 불광동이나 이제 경복궁 쪽으로 나오려고 했어요. 나오려고 했는데, 아, 불광동이 좀 더 가깝긴 했거든요. 그래도 이제 경복궁 종로 쪽이 더 땡기긴 했습니다. 그 상태에서 아, 이거를 그냥 택시 타고 종로 쪽 나가도 되는데, 아니야, 불광동이나 종로 쪽에서 괜찮은 콜이 뜨면 잡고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그 경복궁에서 뜬 대화동 가는 거 오만 원짜리 콜을 잡은 건데, 빈택시를 잡을 걸 그랬어요. 빈택시를 잡았으면은 한 만 원 정도면은 가는 거리였는데, 이제 카카오 택시를 불러서 시간은 시간대로 더 걸리고 요금은 오천 원 더 내고요. <laughs> 그래도 뭐 다행히 손님 성향도 좋으시고 또 이제 대화동 갔다가 김포 갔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제가 삼만 원 정도 생각했는데 사만 원 주셔가지고 또 요금도 괜찮게 받고요. <laughs> 다행이죠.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이제 투루카 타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오늘 일요일이죠. 오늘 일요일 또, 아, 제가 오늘 오후에 낮에 또, 또, 또 기사 형님들이랑 모임이 있어가지고 또 밥 먹으러 갈 것 같아요. 예. <laughs> 아, 차계부 정리할 게 좀 많은데, 아, 차계부 정리하고 마감할게요. 네, 투루카 타고 방학동으로 왔습니다. 아, 차에다가 또 우산을 두고 반납을 해가지고 딱 이제 지하에서 올라와서 가려는데 비가 오잖아요. 아, 우산 놓고 내렸구나 해서 다시 고객센터 전화해가지고 이제 차문 열어달라고 해서 우산 꺼내는데 전화 연결이 좀 지연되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laughs> 예, 좀 시간이 지연됐지만 예, 우산 다시 꺼냈고 <laughs> 예, 여기서 복귀하겠습니다.